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정확한 위치는 영상에 표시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의 학구는 본오초등학교가 6분 거리에 떨어져 있으며 본오중학교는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각굴초등학교도 8분 거리에 가깝게 있답니다. 대중교통은 도보 3분 거리에 2개의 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운행하는 노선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답니다. 코너에 위치한 매물로 지은 지 얼마 되지 않은 건물이라 깔끔합니다. 1층에는 필로티 주차장이 있는 건물이랍니다. 현재 보고 계신 매물이 거래 완료됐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 제가 달아놓은 거래 완료 댓글이 없다면 구경 가능한 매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거실이 정남향으로 되어 있어 채광이 정말 좋은 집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으로 마감하여 깨끗해 보였습니다. 바닥까지 타일로 시공해 놓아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은 더욱 좋아하실 듯 보이네요. 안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투룸에 비해 안방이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었는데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창이 나 있어 채광도 너무 좋았습니다. 안방에 배치된 가구들을 보시면 꽤나 큰 것들인데도 넉넉하게 사용하고 계시네요. 다음은 욕실입니다. 욕실도 투룸인데 비해 정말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공간들이 큼직큼직하니 아주 좋습니다. 고장난 곳도 없고 욕실에 필요한 욕실 기구들도 모두 갖추고 있었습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투룸인데 비해 주방이 아주 큼직하네요. 냉장고가 2대 배치 가능한 주방이었으며 거실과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 좋았답니다. 관리 상태도 아주 좋았으며 환기창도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주방 옆으로 만들어져 있는 작은 방입니다. 발코니가 달려있는 방이었으며 이곳은 창이 서향으로 나 있답니다. 이 방 역시 관리 상태 정말 좋았습니다. 발코니는 아주 넉넉한 상태는 아니었지만 세탁기를 배치하기엔 문제없어 보였습니다. 맞은편으로는 수납장도 짜넣을 수 있는 크기의 발코니랍니다. 오늘은 본오동에 위치하고 2층이라 좋았으며 구조와 관리 상태도 아주 훌륭한 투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매물을 구경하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